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힘은 아마도 죽은 사람을 다시 일으키는 힘일 것입니다. 모든 과학기술, 의학기술을 능가하는 힘이 바로 죽은 사람을 다시 살리는 부활의 힘이라고 믿습니다. 예. 여러분, 부활이 현재 나에게 얼만큼 실감이 나십니까? 그 일은 저 먼 미래의 일이고 지금 현재 나에게는 별로 실감이 나지 않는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에게는 이 부활이 참으로 절실한 소원이 되고 있습니다. 세월호와 또 이 산불 재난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이 사흘에 생명을 잃어버린 이 대한민국의 사흘은 참으로 잔인하고 가슴 아픈 계절입니다. 부활이 그 잔인하고 가슴 아픈 사람들에게 그 아픔을 이겨내는, 그 슬픔을 이겨내는 참된 소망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가 겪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 고난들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은 부활에 있습니다. 부활의 힘이 우리로 하여금 그 아픔과 좌절과 그 고난 가운데서 우리를 버텨내게 하는 힘이 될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오늘 제가 아껴두었던 고린도전서 강의를 하면서 아껴두었던 고린도전서 15장 말씀을 가지고 부활의 힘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만약 부활이 없다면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됩니다. 한번 따라서 시작. 만약 부활이 없다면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됩니다. 예. 여러분, 일상생활에서 없는 것이 생기면 참으로 힘들죠. 만약에 열심히 이렇게 차로 출퇴근을 하는 분이, 자기 자가용을 가지고 출퇴근하는 분이 자가용이 어느 날 없어진다면 얼마나 힘들까요? 그죠? 막 버스 시간도 알아봐야 되고 기차, 배차도 알아봐야 되고 너무 힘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매일 손에 들고 있는 핸드폰이 어느 날 잊어버렸다, 없어졌다 하면 얼마나 힘들까요? 깝깝해서 미칠 겁니다. <laughs> 당장 저 시내 가가지고 다시 핸드폰을 구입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런데요, 이 자동차와 핸드폰은 잠시 없어도 우리는 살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산소가 없다면 단 1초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엊그저께 우리 그제도 계신 우리 장모님이 갑자기 맥박이 뛰고 호흡이 곤란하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어지럼 호소하면서 병원에 달려갔다고 하는데요. 그 원인이 산소 포화도가 낮았어요. 몸에 산소가 부족해서 그렇게 되면 당장 돌아가실 수도 있다는 그런 통보를 받았다고 합니다. 예, 산소가 없으면 여러분 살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부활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상상해 보셨습니까? 예, 교회에서 부활절이라고 하는데 이 부활이라는 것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 어떤 사람이 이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살기도 바쁜데 내 별로 관심 없어. 내가 알 바, 이렇게 내가 알 바 아니라고 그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교회 다니는 우리들에게는 부활이 없다면 아주 심각한 일이 발생합니다. 어떤 심각한 일이 발생하는가 하면 고린도전서 15장 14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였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한 우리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예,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지 않았다면 우리가 힘들게 전도하는 것, 예, 그것도 헛것이라고 합니다. 지난주에 제가 전 목사님과 제가 둘이서 이제 전도를 나갔습니다. 그 전주에는 우리 자녀들하고 나갔는데, 지난주에 나갔는데, 전도를 나갔는데, 가는 사람마다 이렇게 오지 말라고, 싫다고, 뭐, 천국이 어딨냐고, <laughs> 막 이렇게 너무나 힘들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지쳐가지고 사실은 집에 들어갔어요. 집에 들어가가지고 죽을 상을 하고 들어갔는데, 그렇게 우리가 힘들게 전도하는 것도 부활이 없다면 소용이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말 열심히 주님을 따르고 믿는 이것도 부활이 없다면 헛되고 헛된 것이 되고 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열심히 전도하고 하나님을 열심히 믿어봤자 결국은 죽음으로 끝나고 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활이 없다면 모든 것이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신앙생활이 헛되고 헛될 수밖에 없습니다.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하나님이 예수님을 다시 살렸다고 하는 말은 새빨간 거짓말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종교 사기꾼이 되고 맙니다. 우리가 지금 부활절이라고 주님이 우리 다시 살아났다고 이렇게 부활절 예배 드리는 것도 깡. <laughs> 예. 그리고 예수님을 열심히 믿다가 순교당한 그 사람의 죽음도 한마디로 개죽음이 됩니다. 그리고 부활이 없다면 세상에서 우리야말로 가장 불쌍한 사람이 됩니다.
부활이 없다면 예수 믿는다고 갖은 고난, 고생, 핍박 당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유혹도 참고 먹고 싶은 것도 다 제대로 먹지 못하고 놀고 싶은 것도 다 놀지 못하고 즐기고 싶은 것 다 즐기지 못하고 예수 믿는다고 하는 우리가 부활이 없다면 가장 세상에서 불쌍한 사람입니다. 네. 여러분, 부활을 믿지 않으면, 부활이 없다면 여러분들이야말로 참으로 세상에서 불쌍하고 불쌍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예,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부활이 어디 있어? 죽음의 끝이지 라고 말합니다. 예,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처럼 진짜 부활이 없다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하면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이 살아생전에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라고 말씀한 그 말씀 자체가 거짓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아무도 예수님의 하신 말씀에 신빙성이 떨어짐으로 아무도 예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을 떠나가게 될 것입니다. 부활이 없다면 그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부활이 없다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사했다는 것도 거짓이 됩니다. 왜냐하면 부활이 없다면 죄를 사했다는 것이 아무 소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전히 부활이 없다면 이 성경 말씀대로 죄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불쌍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 부활은 우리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고 핵심입니다. 부활이 없으면 우리 기독교는 타 종교와 전혀 차별이 없는 그냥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복받기 위해서 나오는 종교에 불과할 종교가 되고 맙니다. 부활이 없다면 우리 기독교의 신앙은 그 근본부터 흔들리게 됩니다. 제가 지난 월요일 저녁에 제가 잘 보는 프로가 있죠. 우리말 겨루기 KBS 7시 35분에 합니다. <laughs> 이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 프로를 보면서 저의 어휘 실력이 얼마나 <laughs> 부족한지 그렇게 느끼면서 보는데 제가 그 프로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한번 목사를 은퇴하고 난 다음에 <laughs> KBS 우리말 겨루기에 나가보고 싶은 그런 소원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주에 놀라운 문제를 제가 발견했습니다. 어떤 놀라운 문제를 발견했는가 하면 퀴즈 문제를 이제 풀기 위해서 4명의 사람이 딱 처음에 간단한 문제를 5문제씩 풀게 만들어줍니다. 한 문제 맞추면 50점. 다 맞추면 250점을 받고 이제 2단계 시작하는데 어떠한 사람이 처음 이제 그 첫 1단계 문제를 5문제를 혼자 써가지고 푸는데 그 문제 중에 신기하게 이런 질문이 나왔습니다. 죽은 사람이 살아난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네. 네, 부활 맞췄습니다. 그분이. 그걸 보면서 야, 이 KBS 공영방송도 부활을 인정하는구나. 그것을 보면서 제가 얼마나 놀란지 모릅니다. 네. 여러분, 부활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부활이 사실이라는 것을 믿습니까?
아멘.
그런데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처음에는 믿지 못했어요. 예수님이 몇 번, 몇 번씩이나 내가 십자가에 지고 그 다음에 부활할 것이라고 몇 번이나 말했는데 그것을 도저히 믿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아니나 다를까 우리가 따라다니던 그 스승은 끝이구나 했습니다. 그런데 무덤 속에 들어간 후 3일이 지났을 때 그들 가운데 나타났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처럼 로마 정부에 의해서 잡혀 죽을까 두려움에 문을 꼭 잠그고 그들이 모여있는 자리에 주님은 문을 열지도 않으시고 그들 가운데 부활의 몸으로 다 나타났습니다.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귀신이야? <laughs> 이렇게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주님은 그들에게 자기가 못 박힌 손을 또 장자국을 보여줬습니다. 그때서야 그들은 비로소 부활이란 말이 무슨 뜻인지, 부활이 진짜 사실인지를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들의 삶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겁 많던 모든 제자들이 이제 죽음을 무릅쓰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기독교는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요한복음 2장 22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우리 모두는 제자들처럼 직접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이 진리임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임을 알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자입니다. 부활은 진리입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었습니다.
세상에 죽음이 찾아온 것도 한 사람에 의해서 찾아왔습니다. 부활도 한 사람에 의해서 시작되었습니다. 죽음은 누구로부터 시작되었습니까? 네, 아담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죽음은 아담으로부터 시작되었는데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그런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죽음이 우리 인류 속에, 인간 속에 들어와서 아담 이후에 모든 사람이 다 죽게 되었습니다. 그 죽음은 그냥 단순한 육체적인 죽음뿐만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님과 하나님과 분리되는 죽음을 의미합니다. 죽음이 아담으로부터 시작되었다면 부활은 누구로부터 시작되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네, 우리가 처음에 읽었던 말씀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0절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네, 예수 그리스도가 잠자는 자의 첫 열매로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 부활 사건을 옆에서 눈여겨보았던, 생생하게 보았던 베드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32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에 뭐라고요? 증인이로다. 못 박아, 십자가 못 박아서 옆구리에 창이 찔리고 모든 피와 물이 다 쏟아진 그 죽음을 진짜 죽었던 그 예수, 무덤에 들어갔던 그 예수가 살아난 것을 베드로는 보고 그 일에 내가 증인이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예루살렘에 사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했습니다. 부활은 육체적인 부활뿐만 아니라 영원히 죽지 않는 영원한 생명의 부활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육체적인 부활뿐만 아니라 영원히 죽지 않는 영원한 생명의 부활을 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삶으로 부활하심으로 어떤 일이 생겼을까요? 우리가 이 오늘 고린도전서 15장 말씀을 다 읽지 않았지만 예수님이 다시 살아남으로 어떤 일이 생겼는가를 증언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4절에서 26절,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뭐라고요? 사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삶으로 일어나는 중요한 일, 우리가 우리 방금 특별 찬양을 통해서 그죠? 무엇이 망했다고요? 사망이 무너졌다고 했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살아남으로 말미암아 죽음이 멸망당했습니다. 죽음이 사망 선고를 당했답니다. 그 말이 좀 우습죠. 우습지만 다시는 우리가 죽음에 두려워하지 않는, 죽음에 지배되지 않는, 죽음으로부터 자유함을 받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한 왕이 되어서 세상 모든 나라의 통치자를 멸하고 또 악의 세력을 제압하고 영원한 왕으로서 등극하는 그런 귀한 순간이 있을 것이고, 우리 모두가 다 죽음에서 해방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바로 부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고 했는데, 이 첫 열매는 너무나 소중한 것입니다. 농사를 짓는 사람들에게는 이 첫 열매의 소중함이 얼마나 절실한지 모릅니다. 그죠? 나무를 심었는데, 예를 들면 이 과일 사과나무를 심거나 이렇게 포도나무를 심었는데 몇 년, 2, 3년을 지나서 첫 열매가 달렸을 때 그 농부의 기분은 어떻겠습니까? 아, 내가 제대로 이 나무를 심었네, 제대로 키웠네, 드디어 이 나무가 드디어 나무 가치를 하는구나 라고 여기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 첫 열매를 본 순간 앞으로 계속 나무에 열매를 맺겠네, 할렐루야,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네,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었다고 선언하는 것은 우리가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첫 열매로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장차 반드시 부활의 열매를 맺는 그런 사람이 될 줄 확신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의 운명을 완전 바꾸어놨습니다.
죽음이 지배하는 그런 삶이 이제 죽음이 죽음을 지배하지 않는 영원한 생명이 지배하는 나라로 우리를 완전히 바꾸어 놨습니다. 그런 나라로 우리를 완전히 옮겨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통치자가 바뀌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기 전에는 우리의 통치자는 죄와 사탄 마귀였습니다. 죄가 악이 우리를 통치하고 사탄이 우리를 통치했지만 이제 그 죽음의 권세, 사탄의 권세를 완전히 부활로서 박살낸 예수님 때문에 이제는 우리는 누구의 통치를 받는가 하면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영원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왕인 그 통치를 받게 됩니다. 죽음은 더 이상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이제 영원한 생명만이 우리에게 힘을 발휘하는 그런 운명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죽음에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죽음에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laughs> 세상 사람들은 이 죽음에 얼마나 두려워, 오늘도 두려움에 떨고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우리는 부활을 믿는 자로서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선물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잠시 육체적인 죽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게 시들고 병들어서 육체적인 죽음을 경험할 수 있지만 그 죽음은 그냥 육체적인 죽음에 불과하지 우리를 영원히 죽음에 가둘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생명 가운데 주님과 왕노릇하는 그런 자가 되었음을 확신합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따라해보도록 시작. 부활을 믿는 사람은 삶의 자세가 달라집니다. 네. 우리가 만약에 부활을 믿지 않는다면 내일 죽을 것인데, 뭐 끝나면 죽음의 끝인데 그렇게 하면서 자기 삶에 전혀 책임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엄청난 죄를 짓고 살아가도 가슴 아파하지 않습니다. 엄청난 사람들이 사기를 치고 미워하고 막 사람을 죽이고 성폭행해도 부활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들은 그렇게 합니다. 부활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들은 흥청망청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부활을 믿는다면 결코 우리는 그렇게 살아갈 수 없습니다. 부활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고린도전서 15장 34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너희는 부활을 믿는 사람이잖아. 우리는 부활해서 다 하나님 앞에 설 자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우리의 삶을 아무렇게나 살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더불어 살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그런 삶을 날마다 살아가는 자가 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부활을 믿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기꺼이 자기 자신을 부인하는 삶, 자기의 욕심과 자기의 정욕과 자기의 혈기를 죽이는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도 부활을 믿는다면 우리의 삶의 자세가 달라질 것입니다. 진실로 부활을 믿는다면 그렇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부활은 구원의 완성입니다. 부활이 없으면 우리의 구원은 결코 완성되지 않습니다. 십자가도 그냥 십자가로 끝나는 비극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나 부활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은 완성되었습니다. 저는 교회가 부활의 공동체임을 믿습니다. 교회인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도 나누고, 그리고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의 영광도 나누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임을 믿습니다. 그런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를 세워가는 우리 이천성서침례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